Now I am found, was blind, but now I see.
이렇게 하셨는데 아유, 일어나세요. 일어나십시오.
자, 아까랑 차이가, 아까 주저앉으셨는데 이제 안 주저앉으시죠?
자, 자세 어떻게 되시나요?
어떤 느낌이세요?
예, 좋아요.
편하시죠?
예, 편하니까요.
뭐가 좋으세요?
And grace my fears relieved.
안녕하세요. 어디가 이쪽이 많이 불편하세요?
How precious did that grace appear, the hour I first believed, through
네, 이쪽 손 한번 다시 이렇게 올려보세요. 울지 마세요. 왜 우세요? 좋아서? 아이고, 다시 한번 올려보세요.
dangers, toils,
아니, 안 우셔도 돼. 저도 괜히 눈물이 날라고 그러네.
I have 'twas grace that
예, 예. 움직여. 아까도 걷기 되게 불편하셨죠? 자, 일어나 보세요.
safe thus
자, 좀 걸어보세요. 자, 보세요. 지금 이분 걸으시는 거 어떠신가 보세요. 어떠세요? 너무 좋으시지? 지금 계속 지금 우시는 게 10년 동안 이렇게 무리하지 마시고. 몇 번 하는 게 어떠세요? 편해지셨죠? 쭉 걸어보세요, 이제. 보세요. 자, 여러분들 잘 좀 쉬면서 주무세요.
가슴 부분 먼저 살짝. 네. 뒤로 살짝, 그렇죠. 반갑습니다. 방금 소개받은 BRT 월드 총재 이건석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할머님은 지금 허리가 이렇게 안 펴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 네. 지금 서보세요, 이렇게. 펴세요, 펴세요. 이렇게 서보세요. 그렇죠. 그렇게. 예, 많이 이렇게 뭐 이렇게 하시면 훨씬 좋아지세요. 근데 지금 보세요. 되게 많이 펴지셨죠? <laughs> 그렇죠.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. 그렇죠. 아이고, 어머님도 막 걷기가 힘드시네.
나요?
예.
난 이 어깨 여기 뻐그러지는 거고 걸으려면 아주 힘들어요.
어깨가 막 불편하시고.
네, 말을 못해요. 뻐그러져요.
오래되셨어요, 그러신데?
옳았어요.
오래되셨어요?
아주 몇 년 됐어요. 지금 <laughs>
<laughs> 기가 막히죠, 지금.
아니요,
아까 좀 불편했는데 지금 괜찮으시죠?
좀 나아요.
<laughs> 다시 한번 앉아보세요. 자, 이제 한번 혼자 일어나 보세요. 찝지 마시고. 일어나 보세요. 네? 네? 일어나 보세요. 걱정하지 마시고. 이제 걸어보세요, 이제. 아까 워커 없이 못 걸으셨잖아요. 걸어보세요. 아, 이거 없이
드디어 톡톡 건강법을 체험해볼 첫 어르신이 등장하는데,
어머니 어디가 불편하세요?
팔을 이렇게 쳐들 수가 없어요, 이거. 더 이상 올라가질 않아.
올해 83살의 문준숙 씨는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팔을 올리기가 수월하지 않다고 했다. 심지어 심한 류마티스로 손가락이 변형까지 온 상태였는데, 그렇다면 톡톡 건강법을 하고 난 후 문준식 씨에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? 톡톡 건강법을 받기 전 손이 머리까지밖에 올라가지 않았던 문준식 씨. 그런데
자, 쭉 올려보세요. 쭉. 네, 쭉 올려보세요. 더 반듯하게 쭉 올려보세요. 네, 조금 더. 쭉. 그렇죠.
어머니 손 위로 올려서 박수 한번 쳐보세요.
세게, 세게.
거짓말처럼 톡톡 건강법을 받은 후 두 손 모두 이전보다 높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,
조금 나아요.
나요?
좀 부드러워요.
네.
응.
그전에는 어떠셨는데요?
그전에는 안 올라갔지.
이번엔 84살의 송정순 씨, 그녀는 어떤 질환을 갖고 있을까?
바닥에 앉아 일어나시기 힘드시다고 한번 앉아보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일어날 때 그냥 못 일어나고 막 이렇게 자꾸
뭘 잡아 일어나신다고 이렇게?
다리가 불편해 앉았다 일어나는 것조차 매우 힘들어 보이는데,
일어나려면 힘들어가지고 막 헤매고 이랬거든.
과연 송정순 씨 역시 톡톡 건강법의 효과를 볼 수 있을까? 긴장되기는 하는 사람이나 지켜보는 사람도 마찬가지.
그냥 앉으세요. 네, 앉으세요.
잠시 후
좀 술래.
앉는 것도 편하시죠? 일어나 보세요. 이제 그냥 짚지 마시고. <laughs>
보고도 믿을 수 없는 상황.
신기하네, 박사님. 신기합니다.
과연 어떻게 순식간에 이런 일이 가능한 것일까?
커튼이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커튼이.
그래요?
응. 안 짚고 헤매지도 않고 그냥 커튼이 일어나는 거.
이번엔 네 번째 손가락이 잘 펴지지 않는다는 이순임 씨.
이게 자꾸 이제 자꾸 피면 피어지는데요. 안 펴져요. 자고 일어나면. 자고 일어나면 제일 심해요.
이른바 방아쇠 수지 증후군. 손가락 힘줄 부위에 손상과 염증으로 인해 생기는 손가락 관절 질환으로 손을 구부렸다 펼 때 탁탁 소리를 내며 통증을 호소하는 증상을 말한다.
그게 안 펴져.
이거 얼마나 되셨어요?
이게 한 3년 되었어요.
과연 이순임 씨의 구부러진 손가락에도 변화가 생길까?
펴보세요, 살짝. 다시 펴보세요.
응?
네.
펴져요?
좀처럼 믿기 힘든 상황들.
다시 펴보세요. 펴보세요.
어머니 펴졌네요?
네, 펴져요. 쫙 펴지는데요?
음.
응? 아, 참 신기하게 펴지네요.
원래 안 펴지셨잖아요.
예, 아, 이게 자고 일어나면 제일 심하고, 지금도 그렇고 안 펴졌어요. 근데 이렇게 펴지잖아요.
음.
요거 쫙 펴져요.